내 맘대로 대리백서 카 리뷰 제 1화 테슬라 모델 X. 난 테슬라를 산다면 무조건 테슬라 모델 X를 살 거야. 안녕, 오늘도 내 맘대로 대리백서 카 리뷰야. 이 세상에서 존재하는 모든 직업 중에서 대리기사들만큼 많은 차와 다양한 차를 운전해보는 사람도 흔치는 않아. 참고로 하는 자동차에 대해서는 전혀 아는 게 없어. 나는 그냥 내가 생각했을 때, 내가 이 차를 운전했을 때 내가 그냥 느끼는 감정을 솔직하게 이야기하고 싶을 뿐이니까 내 영상을 보고 오해는 하지 말아줘. 오늘 리뷰할 차는 바로 테슬라 모델 X야. 나 이 차를 보고 처음에는 진짜 짜증이 났어. 아니, 운전대가 반쪽이 날아갔어. 그거 알아? 테슬라 모델 X는 운전대가 동그랗지가 않아. 거의 양쪽이 둥근 직사각형에 가깝다고 생각하면 되는데 왜 이렇게 운전대를 만들었냐를 고객님에게 물어도 보고 생각이라는 것을 해보니까 테슬라 모델 X의 컨셉은 바로 개방성이더라고. 운전대가 작으니 일단은 시야 확보는 더 잘 되더라고. 암튼 운전대는 처음에는 익숙하지 않았지만 금방 익숙해졌으니까 패스하고. 그리고 이야, 이거는 또 신기하게 기어가 없어. 그냥 모니터를 클릭해서 앞으로 가고 싶으면 자동차 모형을 앞으로 쭉 밀면 되고 뒤로 가고 싶으면 자동차 모형을 뒤로 쭉 밀면 되더라고. 참 신기했지. 그리고 말이야, 이 차 앞 유리가 천정까지 거의 반을 덮었어. 진짜 엄청난 개방감이야. 운전대에서 의자를 젖히고 누우면 하늘이 그냥 아주 잘 보이겠더라고. 그리고 이 차는 승용차가 아니라 SUV야. 한마디로 차체가 낮지 않고 높아서 운전할 때 시야 확보가 잘 되고 차량 앞과 뒤가 트렁크로 되어 있어서 수납 공간이 넓다는 장점이 있어. 그리고 내가 진짜로 이 차를 보고 가장 놀랐던 것은 바로 뒷문이 옆이 아니라 위로 올라가는 거였어. 이게 뭐야? 이건 그 옛날 영화 데몰레이션맨에 나오는 자동차처럼 뒷문이 옆으로가 아니라 멋지게 위로 올라가잖아. 아주 멋져 그냥. 난 승차감은 잘 몰라. 요즘 차들 중에서 승차감이 안 좋은 차들이 어딨어. 다 좋지. 그리고 가격도 잘 몰라. 어차피 살 돈도 없어서. 난 그냥 차만 타보고 내가 느끼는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을 하고 싶었을 뿐이야. 누가 나에게 테슬라 모델 중에서 어떤 게 가장 마음에 들어요라고 물어본다면 난 깊게 생각하지도 않고 그냥 모델 X라고 말할 것 같아. 왜인 줄 알아? 내가 그냥 특색 있는 걸 좋아해서야. 내가 테슬라 X를 운전해보고 느낀 점은 이 차는 거의 미래형 자동차에 가깝다는 생각이 들었어. 모든 게 다 최첨단이야. 관종기가 조금이라도 있는 사람에게는 이 차는 더할 나위가 없어. 그래서 암튼 오늘 대리백서 카 리뷰의 한 줄 평, 난 테슬라 모델 중에서 테슬라 모델 X가 가장 마음에 들어. 현재까지는. 오늘도 내 맘대로 대리백서 카 리뷰.